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요즘 무릎 때문에 불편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무릎이 뻣뻣하고 시큰한 느낌, 계단을 오를 때마다 올라오는 묵직한 통증, 오래 걸으면 무릎이 붓는 듯한 불편함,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혹시 나도 관절염이 시작된 건 아닐까? 연골이 많이 닳은 건 아닐까? 이런 걱정이 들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병원에 가야 하나 고민하지만 시간도 없고 혹시 수술 얘기를 들을까봐 두렵기도 하죠. 그래서 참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스나 진통제로만 버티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다릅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무릎을 훨씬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습관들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꼭 지켜야 할 5가지 핵심 습관을 말씀드릴 겁니다. 앉는 습관, 운동 방법, 체중 관리, 계단 사용법, 그리고 수면 습관까지. 이 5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무릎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앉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하루 중 앉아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회사에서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 집에서 식사할 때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볼 때까지 하루 평균 8시간에서 많게는 12시간 이상 앉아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이렇게 긴데 문제는 그 시간 동안의 자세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허리나 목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무릎도 그 영향을 고스란히 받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무릎 관절에 지속적으로 압박을 주고 연골과 인대를 서서히 손상시키죠. 대표적인 나쁜 습관, 바로 다리를 꼬고 앉는 자세입니다. 다리를 꼬면 무릎 바깥쪽의 인대와 연골이 한쪽으로만 압박을 받습니다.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연골이 고르게 닳지 않고 한쪽만 빨리 마모됩니다. 특히 다리를 꼬는 동안에는 혈액순환이 방해를 받아서 무릎 주변 근육이 뻣뻣해지고 관절이 뻑뻑해질 수 있습니다. 양반다리로 오래 앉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릎이 심하게 굽혀지고 관절 안쪽의 압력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무릎 뒤쪽 인대가 늘어나면서 관절의 안정성이 떨어지죠. 이렇게 되면 가만히 있을 땐 괜찮아도 일어나서 걸을 때 통증이 느껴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소파에 푹 꺼져 앉는 습관. 이것도 생각보다 무릎에 나쁩니다. 허리와 골반이 뒤로 기울어지고 몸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무릎 관절에도 비정상적인 각도가 생깁니다. 특히 한쪽 무릎에만 무게가 실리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무릎을 지키는 좋은 앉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먼저 등을 곧게 펴고 앉습니다. 단, 너무 뻣뻣하게 펴지는 마시고 허리에 자연스러운 S라인을 유지하세요. 무릎과 엉덩이는 거의 수평이 되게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이 엉덩이보다 높거나 낮으면 관절에 불필요한 압력이 생깁니다. 발은 바닥에 편안하게 닿도록 하세요. 의자가 너무 높아서 발이 뜬다면 발받침대를 사용하면 됩니다. 무릎 각도는 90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의자를 고를 때도 신경 써야 합니다. 너무 푹신한 의자보다 적당히 단단한 의자가 좋습니다. 등받이가 있고 가능하면 팔걸이도 있는 게 좋습니다. 팔걸이는 팔의 무게를 분산시켜서 무릎과 허리에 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오래 유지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1시간 이상 앉아있다면 반드시 일어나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잠깐이라도 걸어주세요. 스트레칭은 무릎을 펴고 허벅지 앞뒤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주는 동작이 좋습니다. 앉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무릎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앉을 때마다 내 자세가 무릎에 편한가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이런 작은 의식이 무릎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걷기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바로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그래도 운동은 해야 하니까 걷기부터 시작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미 무릎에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걷기를 오래 하면 어떻게 될까요? 걸을 때마다 무릎 관절이 반복해서 굽혀지고 펴집니다. 그 과정에서 연골과 인대가 계속 자극을 받죠. 결국 통증이 더 심해지고 염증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은 걷기보다 관절을 직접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 대표적인 운동이 바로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다리 들기 운동은 무릎을 크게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을 강화해줍니다. 이 근육이 튼튼해지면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 관절이 받는 충격을 대신 흡수해줄 수 있습니다. 운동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바닥에 반듯하게 누워줍니다. 가능하면 요가 매트를 깔고 없으면 담요나 수건을 접어서 사용해도 됩니다. 한쪽 다리는 무릎을 굽혀서 세우고 운동할 다리는 곧게 편 상태로 둡니다. 발끝은 하늘을 향하게 해주세요. 이제 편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높이는 굽힌 무릎의 높이 정도까지가 적당합니다. 그 상태로 3초에서 5초 정도 유지합니다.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다리를 내려줍니다. 이때 완전히 바닥에 닿게 하지 말고 바닥에서 5cm 정도 띄운 상태에서 멈췄다가 다시 올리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이 동작을 한쪽 다리당 10회씩 하루에 3세트 정도 반복합니다. 처음 시작할 땐 5회씩만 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천천히 무리하지 않고 하는 것입니다. 운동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허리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거나 허리가 아픈 느낌이 든다면 허리 아래에 작은 쿠션이나 수건을 받쳐주세요. 또 다리를 올릴 때 반동을 이용하지 말고 근육의 힘으로만 들어올리도록 합니다. 다리 들기 운동은 무릎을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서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꾸준히 하면 대퇴사두근이 튼튼해져서 계단을 오를 때도 걷기를 오래 할 때도 무릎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추가로 이 운동은 앉아서도 변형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곧게 펴고 3초에서 5초 유지하는 방법이죠. 이렇게 하면 TV를 보면서도 사무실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무릎이 어느 정도 회복된 다음에 혹은 통증이 거의 사라진 뒤에 시작하세요. 그 전까지는 다리 들기 운동으로 기초 근력을 먼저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운동은 나이와 상관없이 할 수 있고 도구도 필요 없고 집에서도 안전하게 가능합니다. 무릎을 지키면서 근력을 강화하는 첫걸음, 바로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민감할 수 있지만 무릎 건강을 위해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무릎은 우리 몸의 체중을 그대로 받습니다. 서 있을 때는 체중의 1배에서 1.5배, 걸을 때는 약 23배, 계단을 오를 때는 최대 67배의 하중이 실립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70kg인 분이 계단을 오를 때를 생각해 볼까요? 무릎 한쪽이 감당해야 하는 무게가 420kg에서 490kg까지 올라갑니다. 즉 매번 계단을 오를 때마다 자동차 한 대 바퀴에 가해지는 압력과 비슷한 하중을 무릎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체중이 조금만 줄어도 무릎이 받는 하중이 비례해서 줄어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체중을 3kg 줄이면 걷기만 해도 무릎 부담이 약 912kg 줄어듭니다. 계단을 오를 때는 무려 1821kg이나 감소하죠. 만약 5kg을 줄인다면 어떨까요? 걷기에서는 1520kg, 계단에서는 3035kg이나 가벼워집니다. 이 정도면 무릎이 느끼는 차이가 상상 이상으로 클 수밖에 없습니다. 체중 관리를 한다고 해서 갑자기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간식 한 번 줄이기, 저녁 식사량을 평소의 80%로 줄이기, 단 음료 대신 물이나 무가당 차 마시기, 밤 9시 이후에는 가능한 한 금식하기, 이런 간단한 습관부터 만들어 보세요. 물도 중요합니다. 하루 1.52리터 이상 마시면 관절에 필요한 윤활액 생성에도 도움되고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져서 염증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 체중 감량과 함께 근육량 유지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굶어서 살을 빼면 근육이 줄어들고 그만큼 무릎을 지지해줄 힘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벼운 근력 운동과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체중 감량은 무릎 건강뿐 아니라 혈압, 혈당, 심혈관 건강에도 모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무릎 통증 때문에 시작한 체중 관리가 결국 전신 건강까지 지켜주는 셈이죠. 오늘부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작게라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후, 두 달 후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훨씬 가벼워진 걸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계단 내려가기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무릎이 더 아프다고 말씀하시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무릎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계단을 올라갈 때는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몸을 끌어올립니다. 즉, 근육이 능동적으로 움직이며 체중을 나눠서 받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내려갈 때는 상황이 다릅니다. 중력 때문에 몸이 아래로 떨어지려는 힘을 무릎이 수동적으로 버텨야 하죠. 특히 한 발로 몸 전체를 지탱하면서 다른 발을 아래 계단에 놓는 순간 무릎 앞쪽 연골과 인대에 집중적인 압력이 실립니다. 이때 무릎뼈, 즉 슬개골이 허벅지뼈 앞면과 맞닿아 강하게 눌리게 되는데요. 이 압력이 반복되면 연골이 점점 닳거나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미 통증이 있는 분이라면 계단 내려가는 동작이 무릎 상태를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첫째, 손잡이를 꼭 잡으세요. 손으로 체중 일부를 분산하면 무릎 하중이 확 줄어듭니다. 둘째, 한 계단씩 천천히 내려가세요. 두 계단씩 빠르게 내려가는 습관은 무릎에 큰 부담을 주는 대표적인 나쁜 습관입니다. 셋째, 발을 놓을 때는 발끝이 먼저 살짝 닿고 그 다음 발바닥 전체로 체중을 받는 방법이 좋습니다. 넷째, 무릎은 완전히 펴지 말고 살짝 굽힌 상태를 유지하세요. 이렇게 하면 충격이 고스란히 관절로 전해지지 않고 근육이 대신 흡수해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한 가지. 무릎이 심하게 아픈 날에는 과감하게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세요. 괜히 참고 내려가다가 연골을 더 닳게 만들면 회복이 훨씬 어려워집니다. 무릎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힘든 관절입니다. 평생 써야 하는 관절이니 지킬 수 있을 때 지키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수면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지만 하루 평균 78시간 동안 유지하는 자세가 무릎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옆으로 자는 분들은 위쪽 다리의 무게가 아래쪽 무릎을 계속 누르게 됩니다. 이렇게 몇 시간씩 압박이 이어지면 관절낭에 미세한 염증이 생기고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또 다리를 완전히 편 채로 자면 무릎 뒤쪽 인대가 과도하게 늘어나서 역시 아침에 뻣뻣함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세가 좋을까요? 첫째, 등을 대고 반듯하게 눕기. 이때 무릎 아래에 얇은 쿠션이나 접은 수건을 받치면 무릎이 살짝 굽혀져 가장 편안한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옆으로 잘 때는 무릎 사이에 베개 끼우기.
이렇게 하면 위쪽 다리 무게가 아래쪽 무릎에 직접 전달되지 않고 관절이 중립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베개의 두께는 주먹 하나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두꺼우면 골반이 틀어지고 너무 얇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엎드려 자는 습관은 무릎뿐 아니라 허리, 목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무릎이 뒤로 과도하게 꺾이고 척추가 비틀어진 상태로 장시간 유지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릎이 시큰하거나 붓는 느낌이 있는 날은 잠들기 전에 따뜻한 찜질을 해주세요. 따뜻한 온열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다만 부기가 심하고 뜨겁게 열감이 느껴지는 경우라면 오히려 냉찜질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작은 수면 습관 변화만으로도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최소 2주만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을 줄이고 오래도록 건강하게 쓰기 위해 5가지 핵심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앉는 자세를 바르게 하기. 다리를 꼬지 않고 무릎과 엉덩이를 수평으로 맞추며 발이 바닥에 닿도록 앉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둘째, 걷기보다 안전한 다리 들기 운동. 무릎 관절을 직접 쓰지 않으면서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이죠. 셋째, 체중 관리로 무릎 하중 줄이기. 체중을 조금만 줄여도 무릎이 받는 압력은 크게 줄어듭니다. 넷째, 계단 내려가기 주의하기. 한 계단씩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내려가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수면 자세 조정하기. 무릎 사이에 베개를 두거나 무릎 아래에 쿠션을 받쳐서 편안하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이 5가지는 모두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고 돈이 들지 않으면서 효과가 확실한 방법들입니다. 여러분, 무릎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 하나씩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실천하기 쉬운 것 한 가지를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그 한 가지가 여러분의 무릎을 훨씬 오래 지켜줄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무릎 통증으로 고민하는 지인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무릎이 편안해지는 날까지 저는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